아침이네요. 바람이, 와, 어제 많이 불들면 지금도 불고, 비는 뭐, 안 내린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오늘 일정 좀 소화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야, 여기 한국 사람 많네요. 어? 네, 네. 요 저기 있네 저. 어? 이 동네 뷰가 좋네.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야, 좋은데, 요 아, 아, 아 아 조금 춥네 여기가 먹을 거 많이 없는 모양이지? 빵이고 이거 뭐고? 이게고그구마고이런 밥이네. 그이네 <놀람> 아, 집안. 여기가 살짝 오네, 여기. 비가 간간이 오네요. 아, 아, 실감 나네. 비가 오고. 자, 아, 아. 탑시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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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성당이네, 성당. 나왔네. 안전하러 <목소리> 오래것습니다얼마인지 <목소리> 한번 봐야 되겠어요. <목소리> 시중에는 17.8인데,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야 베트남도 뭐 은행 수준이 우리나라 거의 뭐 전산차리냐 이거 보면 거의 거의 뭐 같네요. 같네요. 화장실이 깨끗하네요. <목소리> <목소리> 아. 와 이거 좋은데? lấy cái gì để anh đã Rất là cái tính anh quẩn mà anh trả thì cho anh đó Cái bảo tính để bảo đảm cái khoản vay của em thì bây giờ lấy cái gì để đặt Rồi, rất là khó nghiên Rồi, rồi 아, 아까 아그 은행은 한전이 안 돼가지고 다른 은행 왔습니다. 이 은행은... 이, 이 은행은... BCB 디지털뱅크라고, 이 은행은... 된다 하네요. 환율이 얼만큼 나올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새 돈이 아니라고, 한전이 안 되네? 여기는 16주네, 16. 아마, 금홍빵보다 더, 금홍빵은 17.8인데, 여기는 더 약하네. 어? 여기 왔네요, 택시 또. 계곡으로, 폭포로 갑시다! 아, 아... 아... 아그그 택시비가 좀비싸서보내버렸 이 버스 이, 이 택시 가더 좋잖아. 이거는... 어. 뭐 저한테... 아니, 여기서 아니, 그 폭포까지 가는 데가 사오짬 사옥잠. 사오짬은 한 3만 몇천원 되고 왕복 럼 그럼. 이 사람 거기서 일로 오는 데가 그시가 없다네요 그래가서 기다려주는데, 못 잠. 한 6,000원 더 주면은 기다려준다네요, 1시간. 그 뭐, 폭포 가서 1시간 뭐 정도 뭐 놀다가, 여기 저까지 가는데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음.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막이 사람들 크지. 이렇게 보니까 이게 또 한국산하고 비슷하다네. 어? 소나무 있고 하는 거 뭐야? 한국산하고 비슷해. 한국산에 가지고 놀러 가는 기분이네 한국산하고 지형이 비슷하잖아 이거 달락에서 제일 유명한 그 폭포라는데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지. 여기 왔는데. 여기 있는 조경을 다 바꾼 거 아니야? 비가 조금씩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도 우리나라 한옥집 같은 걸 짓고 있네 나무로. ra ngoài đó mà tìm cái địa chỉ đó hóng đi vòng vòng hỏi người việc người này người kia rồi ở đi vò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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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ng ra là nói là cái quán 4 km trời ơi một số số thoáng ôi là đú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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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á cho em đi có mấy 맞네, 꼬맹이야 운전네 꼬맹이가. 꼬맹이가. 아. 멀리까지 왔네, 멀리까지 왔어. 아, 여기 오니까 제주도 온 기분이 드네요. 어. 이제 1km 남았네, 1km. 날씨 때문에 걱정했는데 뭐. em cái này mà nó tu bổ thêm cái những cái kiểu là gà dịch rồi ra bán, chuối rồi một ký cho mấy lon mà hút Cái vị trí của em cũng đặt là vô này là. 뭔지? 표! 입장권! 어? 래 야, 이거 뭐, 화장실 100원인데, 이거, 씨. 내가 돈다 풀어 받아야 되는 거야. 아이고, 마, 이거 봐라, 이거. 내려가도 안 하고, 이거, 씨. 음.